제가 오늘은 아이언 비거리를 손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각 클럽에 맞는 거리를 손해를 보지 않고 딱 맞춰서 갈 수 있게 그런 방법을 좀 레슨을 하려고 해요. 그럼 제가 아이언을 좀 몇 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는 7번 아이언이에요. 7번 아이언. 제가 스크린을 많이 치진 않는데 7번 아이언 정도는 스크린에서 한 180 정도를 저는 보고 칩니다. 네, 지금 다 180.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Ready.
네, 제가 7번 아이언 한 180 정도를 친다고 했는데 지금 뭐 184, 185, 178 정도가 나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아이언으로 보통 150 정도를 보시죠?
Nope.
그렇죠. 다 그 정도 보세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한 140 정도? 그리고 이제 좀 거리 좀 나고 칠 줄 아시는 분들이 한 150, 155 이렇게 치는 편인데, 이게 거리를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이 7번 아이언에 맞는 이 로프트 각도로 임팩트 구간에서 공이 맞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에 공을 치는 순간에 로프트 각도가 이렇게 눕혀진다거나 또는 이렇게 걷어쳐서 이러면 이제 거리 손해를 보게 됩니다. 7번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대로 맞으려면 임팩트 구간에서 저번 영상에서 비슷한 기준처럼 무조건 이 오른발 안쪽에 체중이 실려야 돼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하는 이 다운 블로우, 아이언에서는 무조건 이 다운 블로우가 있어야 돼요. 공이 임팩트 구간으로 들어갈 때 이 헤드가 이 공 위를 치는 거예요. 아이언은 이 공 위를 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맞는 거예요. 이 아이언 헤드를 보시면 이렇게 다 홈이 있죠. 이 홈이 있는 이유가 이렇게 들어갈 때 이 홈이 공을 뒤로 깎아주는 거예요. 이 홈이 백스핀을 만들어서 공이 그린에 떨어졌을 때 공이 그린에 쓸 수 있는, 많은 분들이 divot이 공보다 앞에 놔야 된다고 하는 게 이게 순간적으로 임팩트가 헤드를 이렇게 위에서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divot이 공보다 앞에 나는 거예요.
어떻게 이 다운블로를 만들 수 있냐? 연습장에 가셔서 제가 여기 주변을 찾아봤는데 이 나무 판때기로 연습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오른발에 두고 오른발에 올라선 상태로 풀스윙은 안 할 거예요. 풀스윙 아니에요. 풀스윙 아니에요. 지금 이 오른발을 여기 위에 올려두고 치는 이유가 이 공을 칠 때 거리 손해 보시는 분들이 무조건 이 뒤로 오거나 뒤로 올라서 걷어치거나 이거를 쓸어치거나 하는데 뭘 오른발에 밟고 치면은 쓸어칠 수가 없어요. 무조건 공을 박아치게 됩니다. 이 박아치는 모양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밟고서 연습을 하면 스윙의 궤도가 이걸 지면이라 했을 때 이 지금 하얀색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공의 위치라고 하면 거리 손해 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지면과 공이 있는 위치에서 헤드가 이런 식으로 다녀요. 근데 이게 아닌 오른발에 무엇을 밟고 치게 되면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원래 어릴 때 연습했던 것보다는 이게 좀 낮은데 저는 한 이만큼 밟아두고서 연습을 했어요. 근데 한 이 정도도 적당한 것 같아요. 오른발에 뭘 밟고 풀스윙을 하지 않고 이 임팩트 구간만, 이거는 안 미끄러지시는 걸 사용하는 게 좋아요. 카메라 깰 뻔했다. 이 방법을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처음부터 너무 큰 스윙을 하지 마세요. 작은 스윙부터 점차점차 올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어퍼 블로우 말고 다운 블로우를 원하시는데 다운 블로우를 연습하는 데 있어서 이거만 하는 건 솔직히 없어요. 제가 직접 했던 거고, 저는 아이언 티샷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이거를 하게 되면 아이언 거리가 많이 납니다. 많이. 엄청 많이. 이 레슨 영상을 보시고 이 연습을 많이 하셔서 이 아이언이 가진 기능과 각각의 아이언이 가지고 있는 이 거리들, 이 거리를 꼭 되찾으시길 바라겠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렌지 골프의 비거리를 담당하고 있는 이태호였습니다.
평소에 7번을 얼마나
나가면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전 180까지도 쳐요. 좀 강하게 쳐서 180이에요. 네. 이 정도로 세게는 안 쳐요. 근데 그냥 나가면 한 이 정도 쳐요.
딱 이 정도 쳐요, 저. 9번은 한 140, 145, 한 10에서 5 정도 더 보는 거죠. 많이 보면 15. 저는 아이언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맞는 거예요, 저는 공이. 저는 골프를 이렇게 배웠어요, 어릴 때.